아, 경험하지 못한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아, 긍정적인 삶을 살아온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자유총연맹 강원도 시군지회에 같은 방법으로 갑질당하는 걸 보니 지시하는 윗선이 누군지 확신이 섭니다. 어, 오공화국 때나 있을 법한 작전 수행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년 우리 김영식 지회장이 자유총연맹 속초 지회장 취임 이후에 도여성회장 불신임 해임 총회 어록을 입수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어, 지금 김명식 지회장은 속초시장이 추천한 오른팔이다. 여성회장 남편이 시장 선거에 나가려고 준비 중인데 지금 시장, 시장과 결이 안 맞다. 같은 편이 아니다. 자총에 그 수족을 앉히기가 싫었던 것이다. 그 수족이라는 것은 이제 속초시장이 추천한 어, 지금 지회장을 얘기하는 것이죠. 정치적 목적이 포함되어 있다. 어, 이런 내용의 어록을 제가 입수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여성회장의 그 해임에는 어, 도지부에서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어, 여성회장들 사이에서 불신임 의견이 많아서 절차에 따라 해임됐다. 이렇게 했는데 어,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는 이것도 어, 거짓말이었죠. 이거는 방송 인터뷰 때 나왔다는 것인데, 또 하나는 속초지회에서 올린 해임 경위서로 인해서 그랬다. 속초시에서 올린 해임 경위서, 만약에 그런 일이 이런 내용이었다면 이런 일이 자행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 속초 지회장은 알았을까요? 투명성 있게 밝히라는 게 지금 우리 회원들의 목소리입니다. 어, 지회장은 늘 이런 회원들에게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회장 직권으로 임명도 시키고 제명도 시킬 수 있다. 이렇게 직을 이용하는 것은 직권남용입니다. 요즘 단체 회장들이 이렇게 거만한 사람은 없습니다. 진짜 뭘 믿고 저러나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그러면서도 보조금 부정사용의 비위를 저지른 사무국장은 자기가 자를 수 없고 도지부 소관이라고 거짓 해명으로 직무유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관에는 이런 비위가 발견됐을 경우에는 즉시 지회장이 해임 처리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십오 년도 의회 당초 예산심의에서 인건비, 차량 운행비 삭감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건이 이렇게 비위를 저지른 사무국장 해임을 시키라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책임진다고 버티다가 일 회 추경에서까지 전액 삭감되었습니다.
어, 지회 여성회장 회원 박탈까지도 시켰습니다. 어, 그 이유는 밴드에 올린 내용을 보니까 우리 지회장이 직접 밴드에 올렸어요. 지회장 생각과 가는 방향이 다른 방향을 제시했다. 생각이 틀린 게 큰 죄가 됩니까? 여성회장이 개인 생각이 아니고 회원의 생각과 의견을 회장으로서 대변하는 역할을 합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달라는 것인데 그렇게 소통이 힘듭니까? 그래서 회원들이 다시 비밀 투표를 해서 회장을 선출했어요. 그래서 만장일치로 지금 현 회장이 또 선출됐어요. 그런데 그 사람 안 된다. 지회장이 이럴 수 있습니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런 갑질은 이제 안 통합니다. 그러면서 여성의 운영을 지회장이 직접 관리하겠다. 지회 지침을 따라라. 이것 때문에 여성회가 공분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여성회원들이 뭐라고 댓글을 달았습니까? 지회장 자격이 없다. 이제 그만둬라, 지회장. 지회장은 침묵하고 계십니다, 지금. 그러면서 운운하는 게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노력하겠다는 것입니다. 지회장님, 자유민주주의가 뭔지 아시죠? 주권 보호입니다. 주권이 뭔지 아시죠? 국민, 회원의 권리를 보호해 주는 것입니다. 권리가 뭔지 아시죠? 어떤 일을 행할 때 당연히 요구되는 자격이에요. 그런데 회원의 자격으로 회원이 할 얘기를 하는데 생각이 다르다고 제명시킵니까? 징계위원회는 같이 봉사했던 식구를 어떤 기준으로 이 징계에 사인을 했을까요? 그분들의 생각도 좀 알고 싶습니다. 과연 그분들이 징계를 할 자격이 있을까요? 누군가의 잔꾀에 억울함과 쓰라림을 묵묵히 견뎌내기에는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면서 진실의 목소리를 냅니다. 내 개인의 이익과 영리를 뒤로하고 오직 자총을 위해서, 회원들의 권리를 위해서 어느 것이 진실인지 우리 한번 지켜봅시다. 감사합니다.